연말정산 공제신청 항목 중에서 빼먹으면 안 되는 게 의료비인데요. 의료비는 본인 의료비뿐만 아니라 본인이 부양가족으로 등록한 부모님 의료비도 공제신청을 해서 적용받아야 하는 항목입니다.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부모님을 내 연말정산에 인적공제 기본공제로 등록하지 못하게 될 경우가 있는데요. 이렇게 인적공제로 등록하지 못하게 되면 인적공제, 기본공제, 추가공제도 못 받을 뿐 아니라 부양가족이 지출한 보험료, 신용카드 사용액, 기부금, 교육비 등도 내 연말정산에서는 공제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. 하지만 의료비는 그 성격이 조금 다른 항목입니다. 예를 들어서 부모님 의료비 건으로 정리해보면요. 부모님을 내 연말정산에서 인적공제로 등록하지 못했다고 해서 부모님 의료비 전액을 공제 신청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. 부모님이 내 연말정산에 부양가족으로 등록되지 못했다고 해도 내가 부모님을 위해서 지출한 의료비는 인적공제 등록 여부하고는 상관없이 공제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인적공제는 안 돼도 내가 부모님을 위해서 지출한 의료비는 공제 신청을 해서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부모님을 위해 지출한 의료비는 연말정산 인적공제 등록 여부하고는 상관없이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. 평소에 부모님을 위해 지출한 의료비는 잘 확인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